안녕하세요. 예일교회 11호 단기 선교사 정하윤입니다. 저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선교지의 문이 닫혀 outreach를 가보지는 못했지만 제자대학 2학기 세계비전 트레이닝 훈련을 통해 선교의 비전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outreach를 통해 부르심을 발견하고 단기 선교사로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파송되기 전 저는 교회의 셀교사로 사역하고 있었지만 복음에 무지했고 수레바퀴도 잘 세워져 있지 않았습니다. 선교사로서 한없이 부족한 모습이었지만 교회의 배려와 하나님의 은혜로 2022년 6월 6일에 필리핀으로 파송되었습니다. 교회의 기도와 선교에 대한 뜨거운 열정으로 파송받아 현지에 도착하였지만 하나님은 한없이 부족한 저를 먼저 훈련시키고 다듬어 가셨습니다. 하나님은 절제를 잘 못하고 규칙을 지키는 것을 어려워했던 저를 숙소 총괄을 맡아 단기 선교사들의 생활 규칙과 건강과 안전을 관리하는 자리로 보내셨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숙소 총괄을 맡게 되자 제 자신은 돌아보지 못하고 규칙을 어기거나 잘 지키지 못하는 선교사들을 보면 정죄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큐티 말씀을 통하여 연약한 저를 하나님의 긍휼한 성품으로 품어주신 것을 깨닫게 하시고 제가 먼저 말이 아닌 꾸준한 행동으로 본이 되어야 함을 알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럴수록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은 리더가 될 수 있을지 고민하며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에 대한 궁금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같은 방을 쓰는 수레바퀴가 잘 세워진 룸메이트 선교사를 따라 성경 통독을 시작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하여 저는 나를 걸작품으로 창조하신 하나님, 저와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 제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전까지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저를 바라보며 부정적인 자아상을 갖고 있던 저는 하나님 앞에 있는 제 존재의 가치를 깨닫고 건강한 자아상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관계의 문제와 사역의 문제를 통해서도 하나님을 피부로 체험하게 하시고 영성과 성품이 성장하게 하셨습니다. 저희 39기 선교사들은 센터장님이 바뀌고 선배 기수가 없어 누군가에게 물어보거나 도움을 받을 수가 없었고 현지 사역자들과 관계가 형성되지 않은 상태로 아웃리치와 국사역을 진행해야 했습니다. 관계나 사역 무엇 하나 제 마음대로 되는 일이 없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요구하셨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셨습니다. 때로는 문제를 넘어서기가 어려워 도망치거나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수레바퀴의 삶과 사역의 현장을 통해 부어주신 은혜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문제를 뛰어넘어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저는 선교의 기간을 통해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고 체험하게 되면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로 변화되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라는 질문에 하나님은 제 평생을 드려도 아깝지 않은 분이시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을 알아가고 만나게 된 것처럼 제가 담당하고 있는 마리키나 청년들도 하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장결자들을 심방하자 장결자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예배에 나오기 시작했고 코로나로 인해 무너져 있던 셀가족들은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고 싶다는 고백을 하며 양육과 훈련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바라보며 하나님께 시간과 재능을 헌신하고 하나님께 삶을 맡겨드리고 훈련을 통해 재생산 사역자로 성장하는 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제가 섬기던 마리키나 교회는 코로나 봉쇄로 인해 마리키나 교회 성도들이 마닐라 교회로 이동하여 예배와 훈련을 받아야 했습니다. 성도들은 오랜 시간 먼 거리에 있는 마닐라 교회에 있는 예배를 오게 되자 재정적으로 심적으로 지쳐 장결자들이 많아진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두날개 선교 비전센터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셨습니다. 저희는 마리키나 성도들이 예배를 회복하고 마리키나 교회가 부흥할 수 있도록 기도했고 단기 선교사들과 현지인들이 연합하여 예스워십이라는 이름을 지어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야외에서 진행하는 예배이다 보니 처음에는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성령님께서는 예배의 분위기를 만들어 가시고 꾸준한 지역 전도를 통하여 매주 예배에 오는 인원이 70명이 넘었으며 여러 가지 이유로 언제 생길지 가능성이 보이지 않았던 마리키나 교회의 예배처소 또한 기도와 물질 후원이 채워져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좋은 장소에서 좋은 건물로 새롭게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귀국하기 전 마지막으로 드리고 온 마리키나 첫 예배는 기존에 오던 성도의 2배의 수가 와서 예배를 드렸고 예배당이 가득 차 복도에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1년간의 선교사역을 하나님의 은혜와 교회의 기도 가운데 마쳤고 저는 무사히 귀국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저는 직장을 구해야 하고 독립을 준비해야 하지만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1년짜리 단기가 아닌 영원한 선교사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교회에 지속적으로 훈련받아 재생산 사역자로 세계 비전의 주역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족하고 자격 없는 저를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기도와 물질로 헌신하여 하나님 함께 보내는 선교사로 동역해 주신 우리 예일교회 성도님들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또한 저에게 영적 스승이자 아버지이신 강승신 담임 목사님, 저에게 늘 본이 되어주시며 사랑과 인내로 제가 이렇게 가치 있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양육 훈련시켜 주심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부르심에 순종하면 만들어 쓰시는 하나님, 여전히 부족하지만 앞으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만날 수 있는 자리로 저를 불러주시고 하루를 살아도 후회 없이 하나님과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를 통해 저의 가정과 가문이 보내든지 나가든지 대대로 선교하는 가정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선교는 사랑입니다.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